칠십육 쪽 밑에 예. 육신의 성과 궁이라고 해요. 성. 성은 육신의 십성, 십신, 십성을 이야기하는 거고, 비견급제, 뭐 식신상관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그 이제 요거는 지금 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우리가 여기 성과 궁성이라는 것은 그 성과 열 개의 그 성과 어, 여기 이제 여덟 개의 궁, 궁이죠. 근데 그 성이 그 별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그걸 이야기하는데 한번 말씀 들어볼게요. 자, 여기는 어, 기승전결 또는 근묘화실 이런 얘기인데 연월일시 궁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궁만 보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면 이렇다라는 거죠. 천간의 것은 어, 천간의 것으로 알아볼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 그다음 생각, 정신적 방향성 이런 걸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지지의 것들은 현실적 환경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연에 있는 것으로 알아볼 때는, 연천간에 있는 것으로 알아볼 때는 어떻다? 연지의 것으로 알아볼 때는 우선 근묘 화실적으로 근에 나의 뿌리에 해당된다 해서 나의 어린 시절의 환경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조부 조상의 환경을 알 수 있고, 그렇죠? 조상과 관련된 현실적인 사건도 여기에 어떠한 환경이냐에 따라서 알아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어린 시절의 환경은 뭡니까? 여기에 있는 글자들을 보고 어린 시절의 환경, 예를 들어서 나의 어린 시절은 내가 기억도 없는, 아까 제가 잠깐 뭐 불났다 뭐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런 기억이 있는 거고, 아주, 아주 어린 시절에 내가 기억이 없는 어린 시절도 있단 말입니다. 그걸 통해서 여기 있는 성, 아까 여기 있는 성, 성으로 알아볼 수 있다. 만약에 우리가 지난번에 어, 상생상국으로, 십신의 상생상국으로 그 사람의 가장 근본적 성향을 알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연에서 일을 극하거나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할 때 여기에 만약에 편관이 있어. 편관이라는 글자가 있어. 그럼 어떨까요? 여기 어린 시절의 환경으로 볼 때는 내가 상당히 엄하게 자랐겠구나라는 편관은 편관적 환경으로 자랐으니까 되게 엄하게 자란 거죠. 이제 이렇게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또는 예, 그럼 우리 조상님들 할아버지는 굉장히 엄했겠다 이런 거죠. 그런 환경을 알아볼 수 있다. 만약에 상관이라고 그래도 상관, 상관이 여기 있다. 상관은 나의 어릴 적이나 나의 조상님 중에 상관의 성정의 어떤 환경 속에 있었겠구나. 상관은 이쪽에 있으면 이 완전히 역적 아니면은 완전히 뭐, 그죠? 어떤 그런 관계가 되는. 그래, 상관이라는 것은 뒤집다라는 거잖아요. 뒤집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내 편에 있으면은 이 뭐라 합니까? 이 나라를 세운 사람이고, 그죠? 또 저 똑같은 행위에 따라서 반대쪽으로 볼 수도 있다. 그런 거죠. 그런 환경에 있을 수도 있었다. 우리 조상님 중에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게 읽는다. 그 다음에 조상과의 관련된 현실적 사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 합형충파해의 어떤 사건들을 보고 이제 예측을 읽어내는 거죠. 읽어내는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런 걸 이야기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월로서 볼 때는, 올해는, 아, 그 다음에 이제 천간에 보면, 요 연내, 연천간에로서 보는 건 연천간에 있는 글자들을 가지고 그 사람 명을 열어봤을 때, 여기에 어떤 글자가 있냐에 따라서 남들이 내한테 보여지는 첫 이미지, 내가 보여지는 첫 이미지가 여기에 있는 십성이다. 여기에 있는 십신에 해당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남에게 보여지는 첫 이미지. 만약에 여기 이제 정관이라면 아주 반듯하게 예의 바르고 남들한테 그래 보여진다는 얘기죠. 깔끔하게 전부 차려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좀 상관이다. 그럼 상관은 완전히 프리스타일이잖아요. 그렇게 남들이 이제 그렇게 보여질 것이고, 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편재가 여기 있다. 편재는 사업적 어떤 성정이, 성정이 짙은 거거든요. 그러면서 조금 이 부품한 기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제 그런, 그렇게 남한테 보여지다. 그죠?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십신에 의해서 그 이미지가, 나의 이미지가 남들한테 보여, 그렇게 보여지다. 나중에 그, 우리 뭐, 뭐, 주변 분들 가지고 한번 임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명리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어, 데이터가 나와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월지를 놓고 보면, 아, 월이 아니라 연지는 조상님의 유전자와 같은 것. 조상님의, 그죠? 내가 물려받은 기본적인 에너지. 어떤 때는, 그 다음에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속마음, 여기 있는 십신으로 보고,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속마음, 만약에 여기 내가 관이 있다. 관. 그러면은 내가 관에 관련된 어떤 명예, 직장, 그죠? 이런 것들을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그런 참 속마음을, 속마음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조상님의 유전자 같은 걸 하면, 이거는 내가, 나도 잘 모르는 거예요. 본인도. 본인도 잘 모를 수 있는, 어떤 데 여기 있는 글자가 동해가지고 뭔가 그걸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속마음과 같으니까 뭔가 이루어냈을 때, 야, 나도 내게 이런 게 있었나라는 거죠. 그게, 아, 우리, 우리 조상님 어디 유전자 같은 그런 것이다. 그래 읽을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월로서 보면 월은 근묘화실적으로 보면 묘에 이제 이 나이적으로 볼 때는 이제 이미 이때는 뭐 십오 세 이후죠. 십오 세 삼 세까지 볼 수 있는데 여기는 부모 형제 궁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 부모 형제를 볼 수 있고 천, 천간에, 천간에 여기는 또 여기 있는 글자들을 보고 그 사람이 어떤 방법으로 표현하겠구나. 표현궁, 여기 있는 십신을 보고 그 십신의 성정으로 표현을 하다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지지는 직업을 구성하고자 하는 어떤 사회적 환경, 그죠? 그런 것을, 그런 것을 그 여기 있는 십성, 십신으로 이제 알 수 있다. 또 천간에 있는 글자들은 천간에 있는 이 글자, 글자의 십성으로 볼 때 십신은 직업적, 이 사람의 시, 직업적 성향을 알 수가 있다. 여기 뭐 관이 있느냐, 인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죠? 식상이 있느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사회적, 직업적 성향을 알 수 있고, 여기 있는 십성이 이 사람의 이상 야망을 펼치고자 하는 것이다. 만약에 인성이 있다. 그러면 글과 학문을 통해서 내가 뭔가 이 사회생활을 하려고 하는, 그거 가지고 직업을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어, 야망을 갖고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해당 십성의 것을 공공의 것으로 활용하고자 한다. 이 이상과 야망을 펼치고자 하니까 공공의 것으로 서로 그것으로 이제 직업과 사회적 어떤 그런 환경을 이끌어 나가는 거죠. 만약 여기에 어떤 십성이 있느냐에 따라서 알 수 있다. 그 다음에 지지에 있는 글자들, 지지에 있는 십신을 놓고 볼 때는 월지에 있는 십성으로 사회적 환경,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인성이 있느냐, 그죠? 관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사회적 환경을 관으로 쓰려고 한다. 또는 인성은 글과 학문을 쓰려고 한다. 또 재는 어떻다, 이 재, 직, 뭐 직장이나 또는 사업적이나 이제 그런 걸 쓰려고 한다. 직장의 환경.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릴 적 환경에도 볼 수 있는 거죠. 어릴 적 경우는 십오 세에서 삼십 세 사이입니다. 아주 어릴 적은 되지만. 그 나이가 젊은 시대, 청소년기 정도 되겠죠. 그럼 여기 있는 육신으로서 사회생활을 하려는, 하려고 하는 마음이다. 요, 여기 있는 십신이. 그런 걸 알수. 이 사람은 어떤, 어떤 십성으로, 어떤 십신으로 사회생활을 하려고 하나라는 거예요. 여기, 여기 가장 중요하게 본다. 그 다음에 일은, 일은 지혜는, 일지에는 배우자 궁이라 하고, 배우자의 성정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일지는 나의 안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 나의 속마음이다. 그죠?
나의 심리, 이제 이런 것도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갖고 있는 지장간에 갖고 있는 것들까지 하면. 그래서 일의 일천간에 있는 것은 그거는 나의 명주의 정신적 환경을 관장하는 글자니까, 여기 있는 글자. 글자를 놓고 이 명주의 정신적 성향을 알아볼 수 있고, 어떤 오행이냐에 따라서 그 오행의 성정을 그 사람은 반드시 갖고 있으니까, 그죠? 그, 그 사람의 정신적 성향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혜는, 일지는 나의 기본적인 성향이에요. 기본적 성향. 또는 내 속마음, 또는 내 잠재적 마음, 이런 걸 하지만 여기 또 나의 배우자성, 배우자궁, 여기 어떤 십신에 또는 십성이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배우자는 그와 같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럼 이미 태어나면서부터 어떤 육친, 어떤 그 십신의 배우자와 인연이 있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인연이 있겠다라는 것은 뭡니까? 그 나의 기본적 성향이니까 내가 그런 택할 수밖에 없겠죠. 그와 같은, 내가 같은, 내가 좋아하는 성향이니까. 그지? 근데 살다가 안 맞아갖고 갈라섰어. 그럼 또 어떡해? 다른 사람도 결혼을 또 해. 하면 또, 또 지 기본적 성향, 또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 지 팔자에는 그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환경을 이야기한다. 그 다음 시에 있는 것도, 시에 있는 글자들 또는 십성으로 보면은 시에는 자식궁이다 이야기한다. 자식궁. 어떤 십성이 있냐에 따라서 자식이 나와의 관계에서, 그 자식이 나와의 관계에서 비가 오고 전부 뭐 <laughs> 네, 이 시에는 자식궁, 내 또 노년의 삶의 방향, 이제 이걸 이제 알아볼 수 있는 거고, 여기는 글자와 십성과 또 연결을 합니다. 아까와 생지, 왕지, 고지 말씀드렸듯이 그 생왕고에다 왕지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뭡니까? 나한테 거의 재물이라고 가정했을 때, 만약에 재물이, 나의 재물이 왕지면 오, 그지? 오. 오화의 어떤 환경을 나의 재물은 오화의 어떤 환경적인 것을 띠고 있겠구나. 또는 유금의 성정을 띠고 있겠구나. 뭐 이런 것들이에요. 또는 재물이 뭐 인, 인애다, 인, 인목이다. 그러면 아, 인, 인의 성정을 띠게, 나한테 재물은 인의 성정이네. 역마성을 띠고 있겠네. 이런 것들이죠. 그런 걸 읽어볼 수도 있고, 그거는 오행의 글자와 십신과의 같이 연계했을 때 활용하는 거고, 어쨌든 이쪽 시에는 자식궁이 기도하고 나의 노년의 삶의 방향을 말한다. 그 천간의 거는 나의 취미생활, 개인 사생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알아볼 수 있고 십성으로. 그 다음 자식에 대한 내가 기대감 뭐 이제 여기에 있는 것으로 알 수 있다. 만약에 여기에 내가 관이 있으면 어떨까요? 아니, 나의 자식이 좀, 예, 명예직에 좀 좋은 직장에 안정된 그런 직장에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대가. 또 인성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아, 자식이 글과 학문을 통해서 뭔가 좀 했으면 좋겠다. 나의 기대가. 또 여기는 시지는 시지. 시지는 이 내가 남들한테 드러내지 않은 나만의 비밀 같은 것. 어떤 그런 시에 있는 성정을 놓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그 지장간의 글자들도 포함합니다. 그런 거. 그 다음에 드러나지 않는 나의 야망. 나의 또 여기 있는 글자도 보고 취미생활. 이런 여기 있는 그, 그 십신의 환경을 가지고 내 취미생활도 하겠구나, 노년에. 이런 거죠. 만약에 뭐, 뭐, 만약에 제가 여기 있으면 편재가 있다 그러면 뭐 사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또 유흥을 즐기면서 살겠다 이런 것도 되고. 만약에 상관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뭐 프리하게 그냥 살고 싶다. 그냥 뭐, 뭐 규제받지 않고 편하게 좀 살고 싶다. 어떤 그런 또, 또는 아니면 여기는 어디고 금묘화실적으로 그러면 여기는 지난 시간에 연계해서 보면 여기는 가장 국가와 관련된 도시, 여기는 큰 도시, 도시, 여기는 내 있는 부분에 여기는 어디 시골, 시골에서 좀 편하게 살고 싶다 이런 것도 해석하는 거예요. 이런 이렇게 해서 명주의 팔자를 팔자를 보고 여덟 글자를 보고 그 사람을 분석하는 거죠. 아, 이 사람은 어떤 성정을 갖고 있겠다. 그래, 이 사람은 대개가 보면은 어떤 사람은 사람이 단순하지 않잖아요. 굉장히 복잡하다는 거예요. 진짜로. 이 성격도가 있고 이 성격도가 있고 그 중에 어느 게 뭐 더 강하게 갖고 있고 또는 월지에, 월지에 있는 것들은 글자는 지장간에 있는 것들은 또 뭡니까? 내가 사회적으로 쓰려고 하는 그런 쓰고자 하는 어떤 그런 마음들이거든요. 여기 내가 사회적으로, 사회적으로 하려는 마음이잖아. 그죠? 이런 것들은 지장간에 감춰져 있는 거예요. 이것들이 투관됐을 때 쓰고. 이런 마음을 내가 갖고 있다가 행운에서 오다가 지장간에 있는 글자를 끌어낼 때, 그럼 내가 사회적으로 그걸 쓰여짐이죠. 그럼 사회적으로 내가 쓰려고 했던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다 이거잖아요. 또 일지는 뭡니까? 나의 기본적 성향이기도 하지만 내가 내 개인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일들이거든요.
내 지지 속에, 지, 일지 속에 지장간에 있는 그 어떤 십상의 환경들, 십신의 환경들이 평소에는 안 써지실 거 아닙니까? 안 쓰고, 만약에 뭐, 뭐 관이나 인이다. 그리고 인은 내가, 내가 뭔가 이, 이루고 싶은, 내가 뭔가 하고 싶어 하는 어떤 그런 일들이잖아요. 그럼 인성이 지장간에 있다. 그러면 내가 그거 학문을 좀 더 하고 싶다, 개인적으로. 이런 마음을 이루고 싶다는 거잖아요. 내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마음인데 평소에는 안 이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환경이 맞아질 때, 그러면 그때 내가 그걸 학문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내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들이 여기에 숨겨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으로 보면, 우리가 제가 마지막에 여기 써놨는데, 시상 일이 부귀격이라 했는데, 부라는 것은 편재를 이야기합니다. 편재. 편재가, 편재의 재물은 뭡니까? 일확천금 이런 거거든요. 그 다음에 그 로또 복권 같은 재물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이야기하는 큰 재물. 그죠? 경제적 재물은 아주 저희 꼬박꼬박 버는 그런 현금성 적은 재물을, 안정된 적은 재물을 말하고, 편재는, 과거에는 편재는 이 귀격이 아니었어요. 부귀격으로 안 봤죠. 흉, 왜냐하면 이 나의 문서를 해야 하니까. 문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좋지 않게 흉성으로 봤는데, 그래서 지금은 편재를 그렇게 흉성으로 보지 않아요. 지금 돈이 뭐 돈 욕심 내는 거 뭐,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신강, 신약자들에 의해서는 돈 욕심을 지나치게 내면 그로 인해서 안 되죠. 그래서 내가 힘들어지니까. 근데 신약이라서 평생 죽다 신약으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또 행운에서 내가 신강의 조건으로 환경으로 갇혀질 때도 있다. 그럴 때는 내가 욕심을 내왔던 것들을 이루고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괜찮다. 근데 편관은, 편관이 약간 나쁜 거잖아요. 편관은 나한테는 안 좋은 거거든. 나를 굉장히 놀부적 환경에서 나를 억압하는 거잖아요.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데. 근데 여기는 시상인이라는데, 시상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시, 시에, 시에, 어, 일이 요거 부, 그 다음 귀, 격이다 하는데, 그걸 왜냐하면 기승전결로 이 사람이 나는 내가 기승전결 편관을 내 죽을 때까지는 꼭 한번 성취 이루고 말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또 기승전 편재, 내가 죽을 때까지 꼭 내가 돈을 한 벌어봐야 되겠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꼭 이루어내다. 그래서 고서에는 시상 일 위, 그죠? 부귀, 편재, 편관 여기 하나만 있으면, 그죠? 부, 부귀,
그럼 시지에 있어도 됩니까? 시지에 한 개 있어도 됩니까?
그렇지, 지에 있어도 되고 천간에 있어도 되고,
시상 일이 시천간만 생각했는데 시지에 있어도 된다 말이지.
음, 예, 시지에 있어도 되고, 또는 저 뿌리가 둘 수도 있죠. 뿌리 둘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뿌리, 뿌리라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위에 게 천간의 것이 강하다는 얘기예요.
강하다.
아들 편하게.
그런 오히려 하나만 달랑, 뿌리 없이 하나만 달랑 있는 것보다는 괜찮다라는 거죠.
음.
그렇게 보시면. 요거는 이제 이, 그 명을, 그 사람을 완전히 이제 이 분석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한 가지 더 덧붙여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우리 중급에서 하는 얘기는 십성, 그죠? 십신 같은 말이죠. 그것으로 좀 했잖아요. 근데 조금 여기서 더 추가해야 될 게 그 십성이 예를 들어서 뭐 관이 뭐 생지다, 또 아니면 왕지다, 고지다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모양이 달라져요. 제가, 제가 생지다, 제가 왕지다, 제가 고지다, 달라져요. 제가 고지라면 창고에 들어가는 거고, 이 연령이 안 나오는 거죠. 그죠? 제가 생지라면 움직이면서 버려야 되는 거고, 이동합니다. 모양이 다 달라져요. 왕지라면, 제가 왕지면 다 하는 거죠. 저, 어, 저, 다, 어, 저 사람 다 하는 거잖아. 그러나 또 천간에 제가 떠 있었거든요. 그 천간에 떴다. 남한테 다 보여지는 거잖아. 아, 저 사람 돈 있겠네. 그 옆에 겁재 붙었다. 그럼 구십구 퍼센트는 그래 이제 날아가는 거죠. 그, 그런 것들은 이제 지지에는 어떻다? 현실적 환경을 알 수가 있다. 만약에 관이 지지에만 있어. 지지에, 뭐 연애에 있던, 연애에 있으면, 연애 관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국가 공직이잖아. 그죠? 그 월지에 있으면, 월지에 있으면 현실적 환경, 국가 이 다음 쪽으로 큰 도시, 그다음 큰 그건 대기업, 뭐 이거겠죠. 그런 환경들을 보죠. 그럼 거기서 또 그게 글자가 관이지만은 생지더라. 생지는 많이 이동하라. 어떤 환경에 의해서, 충에 의해서 이동해야 되고, 그리고 왕지는 제자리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여러 가지 환경들을, 어, 그래서 우리가 한 얘기는 기초과정에서는 뭡니까? 음양오행의 또 환경을 이야기하는 거고, 중급에서는 육신과 십성을 이야기하는 거고, 고급에 가면 기초과정과 중급과정을 합한 그런 통변이 나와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 지금 여기서는 중급에 대한 얘기했지만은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린 거는 기초와 중급과정과 조금 같이 합쳐서 볼 수 있는 그런 안을 가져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하다가 보니 두 시간 다 가버렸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